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인데요. 일 절과 이 절만 같이 봉독합니다. 같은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번제를 드리라. 아멘. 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사모하며 또 특별 새벽기도 첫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저마다 가정마다 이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주님 기억하시고 기도 응답의 축복 경험하는 복된 한 주간 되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금년 한 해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우리 삶의 진정한 영적인 회복, 건강의 회복, 또 물질의 회복, 관계의 회복을 허락하시고 끝까지 주께 붙들려 주님께서 인도하셨다는 아름다운 고백이 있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위로하시고 말씀 속에 우리가 나아갈 길을 발견하는 이 새벽 되게 해 주옵소서. 부족한 종 한 주간 순전한 말씀의 도구로 능력 있게 사용하시고 기도할 때 힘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도 아까 인사하셨지만 네, 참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예, 살짝 보시면서 네, 좌우에 네, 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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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다들 이렇게 네, 미남 미녀십니다. 이 새벽에 오셨는데도 네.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의 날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작년 뭐 코로나 지나면서 이렇게 신년 못했는데 예, 금년에 할 수 있게 된 것 감사드리고 사모하는 마음 위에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부족한 저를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멀리서 이렇게 오신 분들 계신데 하여튼 추위 또 눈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그렇게 다니시길 저도 기도하고 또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험을 통해 믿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다섯 번의 설교는 크리스토퍼 라이트라는 영국의 유명한 선교사고 구약 신학자인 분의 책을 빌려서 설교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저 책을 나중에 사보시면 그 중에 다섯 인물을 제가 골라가지고 설교 형태로 만들어서 이번에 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분은 아주 신실한 선교사이고 학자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다섯 인물 중심으로 이렇게 하루하루 한번 말씀을 따라 묵상해 보려 합니다. 영국 성공회 출신의 선교사의 구약신학자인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자신의 책 회복하시는 하나님에서 뭐 하나님의 미션이라는 책도 있고, 요즘 우리 신명기 묵상하지만 그 유비씨에서 나온 신명기 주석도 쓰시고 하여튼 여러 많은 좋은 책들도 쓰신 그런 분이세요. 이 책에서 오늘날 성도들에게 애통이 몹시 낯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성경에는 애통과 관련한 무수한 내용들이 등장하고 따라서 애통하는 그리스도인이 성경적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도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숱한 시편에서 시인들은 애통하고 항의하며 혼란스러운 마음을 토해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의 울분을 다 받아주시는 분임을 잘 알았기 때문이었죠. 극심한 고통을 당했던 욥, 이번에 욥은 살펴보지 않을 겁니다. 나라의 멸망을 지켜보았던 예레미야, 이제 예레미야는 뒤에 셋째 날, 넷째 날 네, 살펴보게 될 겁니다. 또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들이나 다른 사람의 고난 가운데 부르짖었죠. 하나님이 어떻게라도 해보시라며 뭐 보챘죠. 그래서 좀 이제 고급진 우리말로 재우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든 좀 해보시라고 하나님을 재우쳤습니다. 얼마나 애통하며 부르짖었던지 예레미야의 쓴 책 중에 하나의 제목이 뭡니까? 애가인 거예요. 애가. 한탄, Lamentation이다 이렇게 제목이 붙여져 있어요. 저들이 이토록 감정을 쏟아내며 애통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정의와 긍휼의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아브라함이 당한 시련도 보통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 하면 제가 어린 시절에 이렇게 부흥회를 가서 이렇게 설교를 듣는데 아브라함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제가 이삭을 바치는 아브라함을 통해 아들을 바치는 하나님을 제가 보게 된 거예요. 그때 회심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일어났어요. 말씀을 듣는 중에. 아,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 하나님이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셨구나. 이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신앙의 여정, 뭐 그전에도 다녔지만 그런 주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의 경험이 크지 않았다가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이 아브라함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 사건이에요.
그 시련은 적대적인 외부 환경과 자신의 연약함에서 비롯된 것들이죠. 낯선 땅에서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아내 사라를 살짝 거짓말하죠. 뭐 누이이기도 하지만 아니기도 한 두 번이나 누이라고, 누이 동생이라고 이렇게 말해야 했습니다. 사라로부터 아들을 얻지 못하자 자신의 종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삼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약속 이행이 계속 늦어지자 이번엔 애굽 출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 후 십사 년이나 더 지나 백 세가 되어서 아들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본처 사라와 갈등이 생긴 하갈과 이제 그러면 열네 살 정도 된 이 이스마엘을 집에서 쫓아내야 했죠. 우리 그냥 성경을 읽으니까 뭐 그냥 쫓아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아들을 하나님이 내보내라고 한다고 네, 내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첫째 아들을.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었죠. 오늘 보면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따르면 더 큰 시련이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백 세에 얻은 약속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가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가나안 땅으로 와서 지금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건너왔죠. 이십오 년 만에 낳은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니 아브라함의 참담함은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과 관련된 내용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 세 가지를 주목해야 한다는 사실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믿어야, 둘째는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이 되어야 합니다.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복 그 자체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함께 말씀을 따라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만나면 우리는 다소 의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의 아들로 주셨던 이삭을 다시 자신에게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기 때문이죠. 차라리 주시지나 말지, 무슨 놀부심보도 아니고 줬다가 도로 뺏는 것이 아무래도 쉽게 동의가 되지 않습니다. 아마 우리는 뭐 계속 성경을 읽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읽지만 예수 처음 믿고 이렇게 창세기 읽다 보면 도대체 하나님이 도대체 뭘 하자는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아마. 하지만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보셨고 아브라함 스스로도 자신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접하는 오늘 우리에겐 그 어떤 시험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한다는 사실을 실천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등에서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는 첫 번째 사실로 믿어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기 원한다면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이 믿음의 조상이죠. 우리 입에 뭐 붙어 있습니다. 조상들의 고향 갈대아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은 아버지와 함께 하란으로 일 차 이주를 합니다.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숨을 거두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죠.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조카 롯이 함께하죠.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저 같으면 하나님 못합니다. <laughs> 그냥 고향에 가서 그냥 조용히 살기도 힘든 나이인데 무슨 얘기입니까? 뭐 이런 얘기 했을 것 같은데, 히브리서 저자에 따르면 하나님의 명령에 믿음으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일단 가라고 하시는 때 가는 것 자체가 벌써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이후 오랫동안 아들이 없던 아브라함이 환상 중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자신이 집에서 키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자신의 상속자로 삼으려 했죠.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엘리에셀이 아니라 아브라함 너의 몸에서 날 자, 곧 친아들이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하늘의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고 하시고는 그의 자손이 그렇게 많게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제가 호주에 있을 때 기도원에 이제 신대원 신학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기도원을 이제 차를 한 호주는 이렇게 이 시골로 가면 정말 맑고 깨끗하거든요. 하늘에 그냥 진짜 별이 막, 막 쏟아지는 듯한 이런, 그 보면서 아, 아브라함이 저 별을 봤구나, 이런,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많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대요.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신칭의. 이 믿다는 말은 아만이에요. 아만. 아멘이신 하나님께 아만했다는 거예요. 믿을 수 있는 그분께 믿음으로 반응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의 이 믿음 백 세의 아들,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번제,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번제를 드리는 데까지 나아갔죠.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이 아버지를 부르며 불과 나무는 있지만 번제할 양은 어디 있는지를 물을 때 번제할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하신다 라고 말합니다. 아들을 대신해 하나님이 희생양을 준비해 두실 것을 믿은 거예요.
히브리서 저자는 이런 아브라함을 두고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 생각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아브라함은 생의 고비마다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소유한 땅 한 평 없고 자신의 대를 이을 아들 한 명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고 후손을 하늘의 무별보다 더 많게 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이 믿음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했던 것이죠. 백세에 얻은 아들, 아들을 번제로 드려야 하는 상황 속에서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다 보고 계시는 여호와 이레, 이레라는 말은 라아라는 말에서 왔어요. 라아는 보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 우리 성경이 이제 준비하시다 이렇게 번역했지만 그 축복을 믿었어요. 심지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도 하나님께서 숨을 거둔 아들을 다시 살리실 줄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최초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시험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인생의 시험을 통해 믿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진정한 삶의 회복 경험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 둘째는 순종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 자체가 순종하는 믿음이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실 때 그것은 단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신 것만이 아니고 그 믿음에 걸맞은 순종을 시험하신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의 반응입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아들 이삭을 데리고 또 특별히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일러주신 곳으로 가죠. 뭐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제가 아브라함이라면 눈물을 흘리며 준비했을 것 같아요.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멀리 그곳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게 걸어온 삼 일 동안 생각을 바꾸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겠지만 아브라함은 그런 선택하지 않습니다. 목적지 근처에 이르자 종들은 그 자리에 두고 이제 아브라함이 번제의 나무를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함께 동행합니다.
그때 이삭이 이렇게 부르죠. 내 아버지여, 아버지 이렇게 부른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 한 번이 부르면 가슴이 이렇게 철렁 할 텐데 지금 그런 거예요. 아버지 이렇게 부른 거예요. 궁금한 거잖아요. 도대체 이게 아버지가 뭘 하시는, 뭔가 이렇게 짐작은 되는데 설마 나를, 설마 나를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라고 아브라함을 부르죠. 아브라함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여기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부를 때도 아브라함이 똑같은 말을 했어요. Here I am. I'm here. 그래 아들아, 내가 여기 있어. 이렇게 이야기한 거야. 라고 대답하자 이삭이 묻습니다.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도대체 어디 있나요? 야, 이 뭐 가슴이 뭐 내려앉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신을 부를 때에도 내가 여기 있나이라, 있나이다라고 대답한 바 있죠. 이 아들이 부를 때도 아들아 내가 여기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드디어 하나님 일러주신 곳에 이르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자신의 아들 이삭을 결박한 다음 제단 나무 위에 놓아두게 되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했습니다. 제가 이 장면에서 아, 이삭이 정말 순종하는 아들이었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어린 날 설교 들을 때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 자신을 내어놓는구나. 아, 우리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 자신을 나를 위해 내어주셨구나, 십자가에. 그래서 제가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아, 주님이 이렇게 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거구나. 이 사실을 제가 그 어린 날의 설교를 들으면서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런 아브라함을 두고 야고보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보기에 믿음이 아브라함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졌다고도 말하고 있죠. 순종하는 삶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은 자신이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 믿어 순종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방인 성도들이 믿음에서 비롯된 순종에 이르게 하기 위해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인생의 여러 시련 속에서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회복을 경험하기 원한다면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에 걸맞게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은 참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순종하는 그 삶의 현장에서 제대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믿음이 바로 그런 순종하는 믿음이었죠.
이삭을 막 잡으려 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 다급하게 아브라함을 두 번이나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라고 하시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보았더니 한 숫양이 수풀에 걸려 있었고 그 숫양을 가져다 대신 번제를 드리죠. 그래서 그 땅 이름이 여호와 이레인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해 두셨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처럼 아브라함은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두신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신이, 자신이 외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사실도 아브라함 스스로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자신을 인정해 주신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다 순종할 때 누리는 특별한 축복이죠. 그러므로 진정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회복된 삶을 시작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끝으로 복이 되어야 합니다. 아브라함 하면 믿음 못지않게 연상되는 단어가 바로 복입니다. 복. 예를 들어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하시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그 다음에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제 바라크라는 단어인데요. 복을 주다는 이제 동사가 사용되고 있고 이제 복이라는 단어는 브라카 이제 명사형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그리고 삼 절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 똑같은 단어입니다. 복, 똑같은 단어 바라크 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절 삼 절에서 복이라는 말을 주님이 다섯 번이나 사용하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관련해서. 이처럼 복은 아브라함을 늘 따라다니는 말이었습니다. 이삭을 바친 사건 이후에도 아브라함에게 복이 약속되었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가리켜 명시하시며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이 큰 복을 주고도 복을 주고 또 주고 이렇게 히브리어로 보면 기록되어 있어요. 복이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되어져 있어요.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라고도 하셔요. 이처럼 아브라함은 믿음의 대명사일 뿐만 아니라 복의 대명사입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복 그 자체가 될 것을 약속해 주셨죠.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귀한 자녀를 두고 뭐라고 얘기해요?
복덩이라고 하죠. 복덩이. 요즘은 복덩이 하면 좀 싫어하나? 이게 둥실둥실. <laughs> 그래도 옛날 어른들은 이 복덩이라고, 이 복덩이라고, 복덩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바로 그 복덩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리시겠다 하셨죠. 요즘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손주들이 많이 태어나가지고 복덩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laughs> 가정마다 너무너무 예쁘죠. 뭐 이렇게 진짜 내 자식 키울 때보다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음 쓰이는 거 보면. 네. 자식 키울 때는 뭐 나도 힘들고 이래가지고 저놈들이 언제 커서 지 밥 지가 떠먹나 막 이런 생각만 하고 키웠던 것 같은데, 손주들은 뭐 이렇게, 이렇게 네, 늘 매여서 보면 힘들겠지만 가끔 보니까 너무너무 <laughs> 오랜 세월이 지나 이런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드린 모리아 산에 솔로몬이 뭘 지어요? 여호와의 성전을 짓는 거예요. 아들을 번제 드리려 했던 그 자리가 성전터가 된 거예요. 무엇보다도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마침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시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순종하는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림으로 이 시대에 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머무는 자리가 그래서 복된 자리 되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을 받는 것도 복이 되는 것도 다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일이죠. 그러니 복이 되는 일이 결코 쉽지가 않아요. 순종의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죠. 모든 복의 근원이신 우리 주님은 자신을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뭘 드려야 할까요? 뭐 제가 재산 다 내 이러면 저, 저 목사가 또 미쳤나 뭐 이렇게, 그게 아니라 우리의 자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자아를. 못난 내 자아, 자꾸만 내 속으로 파고드는 내 자아를 주님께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자아를 하나님께 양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늘 하나님께 두어야 하죠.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어야 하고 교회를 위해 충성 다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 형제를 끝까지 사랑해야 하고 늘 좁은 문으로 들어가 좁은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진정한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 복이 되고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믿었고요, 순종했고요, 복이 되었어요. 오늘 기억하기 쉽죠? 늘 쉽지만 않을 거예요. 오늘은 쉽게 이렇게 기억하고 하루 이렇게 묵상하며 살면 좋겠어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믿음에 걸맞게 순종해야겠습니다. 야고보에 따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는 복을 받을 수 없고 복이 될 수 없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해 앞에서 보았지만 성도들에게 궁극적으로 기도했던, 기대했던 것은 믿음에서 비롯된 순종이었어요. 그러므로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기 원한다면, 그래서 복 그 자체가 되기 원한다면 믿음에 걸맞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 순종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죠. 그 순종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드러내 보여줍니다. 그 순종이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세상에 알게 하죠. 그러므로 믿음에 걸맞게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저마다 다른 시험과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그때 그 시험을 통해 믿음을 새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인생의 고비마다 찾아오셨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 아들을 바치는 시험을 통해 하나님도 아브라함도 서로 얼마나 사랑하는지 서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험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새롭게 하셨고요. 그 믿음이 순종하는 믿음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마침내 복을 받고 복이 되게 해주신 거예요. 영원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에 걸맞은 순종을 통해 진정한 회복 경험해야 합니다. 이런 복된 삶을 누리며 한 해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잠깐 기도하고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아브라함의 생애 내내 찾아오신 그 주님을 기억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간 그 삶의 자취 따라 주님, 오늘 우리도 금년 한 해 살아가며 믿음 드러내고 순종하는 삶을 힘쓰는 저희들 다 되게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오늘 한 분 한 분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주님 기억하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 나타내 보여주시며 기도 응답받고 돌아가는 복된 첫날 새벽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 몇 가지.